여러분 안녕하십니까? 2021년이죠. 2021년 건축도장 1강. 이번 시간에는 건축도장 시험에 대한 개론, 전체적인 개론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합격으로 가는 지름길, 한국건설교육원 자격증 전도사 김관식 기능장 인사 올리겠습니다. 여러분에게 합격으로 가는 지름길, 기능장 김관식의 명예를 걸고 여러분에게 합격으로 가는 지름길 합격의 영광을 드리겠습니다. 합격의 영광 한국건설교육원, 네이버에서도 한국건설교육원, 웹 주소에서도 한국건설교육원 이렇게 치시면 쉽게 사이트에 접속할 수 있습니다. 한국건설교육원입니다. 존경하는 현장 기술자 여러분, F4 자격 취득 현장 기술자 여러분, 그리고 사랑 동포 여러분, F4 자격 취득 때문에 도장을 공부를 하고 계시는데요. 잘 선택을 해주신 거고요. 도장은 섬세한 기능을 요구를 하고 있습니다. 섬세하지 않으면은 다른 자격증으로 이렇게 공부를 하시는 게 훨씬 좋습니다. 자, 전화를 주시면요, 동영상 교육 받아볼 수 있고요. 등록하시고 실기교육 받으시고 원서 접수 관리 우리 한국건설교육원에서 여러분 도와드릴 겁니다. 그리고 합격한 후에 합격 통보해 드릴 거고요. 그리고 각각 자격증 수여, 자격증 신청까지 처음부터 끝까지 여러분에게 합격의 영광을 드리겠습니다. 합격의 영광 한국건설교육원 2021년에는 건축도장 같은 경우는 1회, 2회, 3회, 4회 이렇게 실시되고 있고요. 일부 상시시험이 실시되고 있죠. 자, 그러면은 1회 시험은 언제입니까? 건축도장 같은 경우는 1회 3월 2일 날이 원서 접수일이 되는 거예요. 그리고 5월 10일, 7월 19일, 10월 25일이 되겠죠. 여러분 시험 접수일, 원서 접수일 잊으시면 안됩니다. 중요합니다. 3월 10일, 5월 10일, 7월 19일, 10월 25일이다. 머릿속에 암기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기억해 주세요. 여러분 아셨죠? 국가기술 합격의 전당 교육장 한국건설교육원, 지피지기면 백전불태다. 불안할 테입니다. 불안하지 않다는 얘기입니다. 모든 것을 알고 준비를 하면은 시험 볼 때 불안하지 않다는 얘기죠. 여러분 아셨죠? 자, 지피지기 백전불태 여러분의 좌우명으로 이렇게 삼아주시기 바랍니다. 합격의 영광 한국건설교육원, 화면에서 보는 것처럼 이렇게 모델링을 해봤는데요. 여러분의 이해력을 높이기 위해서 노랗게 표현되어 있는 이 부분은 베이다가 되겠죠. 베이다. 그리고 재색으로 되어 있는 이 부위는 각목이 되겠죠.
자, 노랗게 되어 있는 이 부위는 건축물의 벽이 되는 거예요. 벽이 되는 거고요. 이렇게 각목이 되어 있는 이 부위는 건축물의 시설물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여기에는 수성 페인트, 여기에는 라카 페인트 처리를 해 주셔야지 되죠. 일상이랑 똑같아요. 현장에서도 벽은 수성 페인트 하죠. 그리고 어떻습니까? 이런 시설물로 라카 페인트를 하게 됩니다. 그것을 묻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아셨죠? 여러분의 이해력을 높이기 위해서 이렇게 모델링을 해봤는데요. 이 부분에 있어서 이렇게 시험장에 가시면은 이렇게 각목이 이렇게 되어 있는 이 판이 주어지는 거예요. 여기에서 우리가 시험 문제대로 풀어 보시는 거죠. 요구사항, 그리고 요구사항 1번, 2번, 3번, 4번, 5번까지 있죠. 그리고 도면이 주어질 겁니다. 그러면 그 도면이 어떻게 되어 있습니까? 시험지 도면을 보시면요. 시험지를 보시면은 제1 먼저 요구사항이 나와 있죠. 요구사항이 나와 있고요. 이 요구사항 1번이 나와 있고 과제 1번이 나와 있죠. 여기 수성 페인트에 대한 요구사항이 나와 있고요. 과제 2번 각목 유색레카 페인트 도장에 대한 요구사항이 나와 있습니다. 이 부분에 대한 요구사항이 되고 있고요. 과제 1에 대한 요구사항은 이렇게 이 부분에 대한 요구사항이 되겠습니다. 과제 3번에 대한 요구사항은 뭐가 되겠습니까? 문자 도안에 대한 거죠. 2021년 올해는 우리가 문자 서울, 인천, 부산, 광주, 충남, 강원 이렇게 출제가 되고 있죠. 왼쪽에 보이는 이 부분이 문자 이 부분에 우리가 시험 볼 때 서울로 쓰시오, 인천으로 쓰시오, 울산으로 쓰시오, 광주로 쓰시오, 아니면은 충남, 강원으로 쓰시오, 이렇게 지정해 준다는 얘기예요. 아셨죠 여러분? 과제 4번, 과제 4번은 밑에 문자 밑에 도형이죠. 문자 밑에 도형 이렇게 출제가 되는 건데요. 시험 당일날 1형으로 하세요, 아니면 3형으로 하세요, 이렇게 지정해 준다는 거지요. 우리 왼쪽에 보이는 모델링 작품은 뭐가 되겠습니까? 문자 밑에 2형, 2형으로 모델링을 한 거죠. 자, 해서 시험 당일날 이렇게 주어진다는 겁니다. 여러분 아셨죠? 수험자 유의사항에 보면은 많은 이러한 유의사항이 나와 있는데요. 이거 하나하나 우리가 5강인가 6강쯤에 되면은 유의사항 말씀을 드릴 겁니다. 합격의 영광 한국건설교육원 기권에 대한 거, 실격에 대한 이러한 중요한 사항이 나와 있지요. 이러한 사항 시험 볼 때 알고 시험을 보셔야지 됩니다. 이 사항도 자세하게 중간쯤에 말씀을 드릴 거예요. 5강쯤에 말씀을 드릴 거예요. 도면을 보면요. 도면을 보면은 1형, 2형, 3형, 4형 각각의 치수가 나타나고 있죠. 가나, 다라, 마바, 사아 이렇게 돼 있는데요. 아, 오늘 이번 시험은 가령 1형으로 하세요 하면은 가의 치수가 55가 되는 겁니다. 그리고 나의 치수는 60이 되겠고요. 다의 치수는 75, 라의 치수는 65가 되는 겁니다. 여러분 아셨죠? 자, 이렇게 치수가 날짜별로 틀리다, 당일별로 틀리다 이렇게 알고 계시면 됩니다. 한국건설교육원에서 합격하세요. 지급 재료 목록 이렇게 주어지고 있지요. 1번부터 23번 이렇게 해서 주어지고 있는데 많은 재료가 주어지고 있는데요. 각각의 재료 중요합니다. 이해를 해야지 되고요. 우리 실습할 때 이와 똑같은 재료로 우리가 실습을 하게 됩니다. 여러분 아셨죠? 모델링한 이 부분에 있어서는 여기는 수성 페인트 처리를 해야지 되고요. 문자 그리고 디자인 처리를 해야지 되고요. 이 부분은 그라데이션 처리를 하면 되고요. 여기에는 라카 페인트 처리를 해주시면 됩니다. 여러분 6시간 동안 시험 보게 되는데요. 장시간입니다. 장시간 동안 이 작품을 만들어 주셔야지 여러분 합격의 영광을 누릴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에게 합격으로 가는 지름길을 안내할 한국건설교육원 자격증 전도사 김관식이었고요. 여러분 김관식 기능장이 기능장의 명예를 걸고 여러분에게 합격으로 가는 지름길을 안내해 드리고요. 합격의 영광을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자, 이렇게 건축 도장에 대한 개론을 이렇게 살펴보았는데요. 여러분 서서인전 동영상 교육을 들으시고 하시면 자신감이 생길 겁니다. 자신감 생기시고요. 그리고 실습 교육대에 와서 그대로 우리가 시험 보는 것처럼 그대로 하나하나 실습 교육을 할 겁니다. 여러분 걱정하지 마시고요. 여러분 저를 만난 게 여러분 행운입니다. 합격으로 가는 지름길 김관식 기능장이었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